오늘 경북 동해안 전 지역의 기온은 하루 종일 영하권에 머물렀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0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며칠째 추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추위는 내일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경북 동해안 대부분의 지역이 영하 10도를 보이겠습니다. 경주는 영하 12도까지 떨어지면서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춥겠습니다. 이례적인 추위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내려가겠습니다. 내일 옷차림에 단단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내일 밤까지 매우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최고 30cm 이상이 예상되는데요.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울진과 영덕을 중심으로 내려졌던 건조특보는 오늘 경북 동해안 전 지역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강풍까지 불기 때문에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하늘 표정은 맑겠지만 최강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진과 영덕이 영하 10도, 포항 영하 9도, 경주 영하 12도입니다. 한낮에는 울진 0도, 영덕과 포항이 영하 1도, 경주가 영하 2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흐린 가운데 눈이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영하 5도, 독도 영하 3도, 한낮에는 울릉도 영하 2도, 독도 0도입니다. 동해상에는 당분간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먼바다에는 눈 소식도 있는데요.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3m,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최강 추위가 지난 후로부터는 주말에는 다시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